여러분들 잘 이 동영상 팁을 보시면은요, 잘 연구를 하시는 게, 내가 스키를 한 번도 안 신은 채 슬로프에 올라왔다라고 가정을 하시고요. 자, 여러분들이 슬로프에 딱 올라와서 스키를 처음 신고 부츠도 처음 신은 채, 자, Pflugfahren이라고 아시죠? 자, 스키를 뒤를 많이 벌리고 앞을 이렇게 모아주는 형태. 자, 어린애들 같은 경우는요, 피자 한 조각이 이러한 형태가 되는데요. 자, 이러한 형태로 해서 내가 스키를 한 번도 안 탔는데 한번 미끄러져 본다라는 생각에 한번 내려가 보세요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이 시점에 여러분들이랑 하나를 생각해야 될게요. 자, 저는 평지에 서 있었을 때는 내 몸에 있는 중심 센터와 발과 부츠와 수직 관계를 이루게 되는데, 내가 다리를 A자 형태로 만들었었을 때는 이 중심 센터가 자연적으로 뒤로 가게 되거든요. 자, 이거는 가장 이상적인 현상이고요. 자, 그래서 초보자들이 체중이 뒤로 빠지는 이유가 물론 좌우 전후의 밸런스도 그렇게 많이 없겠지만은 초보자들이 그래서 당연히 뒤로 빠지는 게 당연합니다. 제가 A자 형태로 해서 이렇게 미끄러졌었을 때, 자, 내 몸에, 자, 체중이 뒤로 빠짐으로 인해서 몸의 압력이 스키 디테일 어딘가에 위치가 되고요. 그 스키 디테일에 내 몸에 있는 무게가 압력이 전달됨으로써 스키의 사이드 컷으로 인해서 눈에 그 압력이 다시 이렇게 전달이 되고, 그로 인해서 스피드가 줄게 됩니다. 레슨을 안 맡겨도 그 사람들 자체적으로 뭔가가 체중을 자꾸 뒤로 빼고 해야지만 속도가 줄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자연적으로 당연한 일로 체중을 자꾸 뒤로 빼는 경우가 있는데, 자, 여러분들이 체중이 이 몸에 있는 중심 센터가 발보다 뒤에 가 있어서 이러한 Pflugfahren 형태로 했었을 때 내 몸의 압력이 정확하게 스키의 어느 부분에 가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한번 하시고요. 자, 두 번째 테스트로는요, 여러분들이 몸에 있는 중심 센터와 발과 딱 이렇게 수직관계를 만들어주는 거예요. 자, 아까는 제 몸이 이렇게 뒤로 자, 지금 제 폴을 보시면은요, 제 힙이 뒤로 빠졌을 때는 자, 이러한 형태가 되고요. 제가 힙을 이렇게 부츠 위에다가 얹어놨었을 때는 이 폴과 딱 반반씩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, 이때 이러한 형태로 Pflugfahren을 하고 내려갔었을 때 여러분들이 스키에 어디에 내 몸에 있는 압력이 전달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자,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몸의 중심 센터를 맞춰놓고, 자, 미끄러지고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미끄러졌었을 때 아까 같은 경우는 스키의 이 맨 뒷테일에 압력이 걸렸고요. 지금 같은 경우는 스키의 가운데 부분에 압력이 걸렸습니다. 자, 그러면은요, 이 얘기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저속일 때는 하중이 뒤로 빠지게 되고요. 잠시만요. 이렇게 아침 일찍서부터 전화가 오는데 <laughs> 잠시만요. 자, 이 얘기는요, 여러분들이 그 저속으로 갈 때는 몸에 있는 하중이 이렇게 뒤에 스키 테일의 어딘가에 압이 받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내가 몸의 센터를 그 부츠 위에다가 수직 관계를 했었을 때는 스키의 가운데 어딘가에 위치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속일 때 이러한 수직 관계를 이루고서 스키를 많이 타는 편입니다.